사랑하는 제일영문 청년회 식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코로나 때문에 얼굴 못 본 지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 삶에 참 많은 게 변했지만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도 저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의 마음은 항상 변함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힘내고 계실 텐데 저희 서로 기쁘게 박수치면서 예배할 날을 기다리며 좀만 더 힘내봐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가 여전히 잠잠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럴 때일수록 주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신앙을 굳건히 하고 아버지께 구하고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저희 청년들에게 용기와 희망 주시고 혹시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세요. 또한 항상 수고하여 주시는 사관님, 부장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사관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저희 가슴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두 가지 광고를 드립니다. 하나는 청년의 예배가 10월 4일부터 재개됩니다. 오후 1시 본당에서 드려지는데 다시 모여서 드려지는 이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결회 관련해서 안내드립니다. 성결회는 3부로 나뉘어 드려지고 있는데 우리 청년들은 가급적 1부와 2부 또는 온라인으로 참석하길 요청드립니다. 죄송한 부탁이지만 온라인 예배가 아직 익숙하지 못한 어른들이 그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겪고 있는 영적 어려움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도와드렸으면 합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건 알고 있지만 젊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보일 수 있는 사랑이라 생각하고 우리 잠시 잠깐만 양보와 배려 부탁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나눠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1장 5절이지만 1장 1절부터 11절까지 한 맥락으로 보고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두 번째 편지의 서론에 해당되고 있죠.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 서론에는 바울의 상황이 잘 표현된 단어들이 있습니다. 바로 환난과 고난입니다. 6절에 보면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라는 말은 과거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표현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더욱이 8절부터 9절에 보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말씀 속에서 이 환난과 고난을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칠 것 같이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마치 그릇에 물이 가득 차 넘쳐서 주변을 적시는 것 같은 이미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에게 와닿게 번역한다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당하는 고난이 많은 것처럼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 생활에 왔듯이 또는 우리 생활에 넘치듯이 라는 표현입니다. 이 번역들의 의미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는 거고요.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의 고난으로 전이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많다, 넘치다라는 이 표현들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 5절에 그리스도의 고난이 넘칠 것 같이라는 이 표현에 대해서 학자들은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공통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경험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 즉 희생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마치 바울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고 표현할 정도의 고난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위해 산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단순히 이 고난을 읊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의 서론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왜 바울은 고린도 후서의 서론을 자신의 환난과 고난을 이야기함으로 시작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알기 위해서 고린도후서 1장 1절부터 11절에 몇 가지 단어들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세 가지 단어를 찾아야 되는데요. 바로 환난과 고난, 그리고 위로입니다. 환난과 고난을 하나로 묶어서 몇 번 쓰였는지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위로가 총 몇 번 쓰였는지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정지 버튼을 누르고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정리가 되셨나요? 환난과 고난은 합쳐서 8번 정도 사용되었고요. 위로는 10번 정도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단어가 적게 쓰이고 많이 쓰인 것에 대한 차이가 절대 아니에요. 나중에 여러분들과 성경의 문학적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기회가 있으면 제가 더 잘 설명해 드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의 의미, 그러니까 지금 위로가 환난과 고난보다 더 많다는 것은 한 맥락 속에서 반전을 표현을 합니다. 환난과 고난이 위로로 전환됨을 말하는 겁니다. 특히 오늘 말씀 5절은 오늘 맥락에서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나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라고 뚜렷한 반전을 또는 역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당시 시대의 문학적 기법을 사용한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기록하게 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고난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받게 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생긴 고난은 하나님이 위로하고 해결해 주신다는 게 바로 말씀의 포인트죠. 그래서 말씀은 믿음 때문에 살 소망이 끊어지고 사형 선고 받은 줄 알았던 바울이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이 건지신다 또는 구하신다는 고백을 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고린도후서의 서론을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고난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가 될 것이다. 영적 고난을 경험하는 고린도 교회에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 위로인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여러분은 복음, 십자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고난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둘째, 여러분은 둘째, 여러분은 고난을 위로로 바꾸어 주시는 주님을 믿고 경험하십니까? 만약에 우리가 삶 속에서 복음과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고난과 아픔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잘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꼭 고난을 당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감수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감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복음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당하는 고난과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 고난을 위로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임을 믿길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을 감수할 때 따라오는 그 고통과 고난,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 고난과 환난을 위로로 바꿔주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은 고통을 주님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게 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이 되길 축복하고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가 희생해야 될 아픔과 고난, 그리고 그 희생에 따라서 오는 두려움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잠시 주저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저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당하는 걸 주저하는 것들이 있다면 주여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모든 것을 내어놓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 당하는 그 고난과 환난을 주여 위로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자 어렵고 두려워하는 우리 청년들을 도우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고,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으로 낭망하고 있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그곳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이 있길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시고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자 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과 그 삶과 그 삶의 자리 위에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